366번 볼게요. 자, 얘 모양이 여기가 이렇게 변했네요. 자, 하나하나 뜯어서 살펴보면은 x는요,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. 그렇죠? X가 x 플러스 1이 됐으니. 그리고 두 번째로는 y가 마이너스 y가 됐다는 뜻은 x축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한 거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 방정식 얘를 나타내는 도형은 얘인데요. 이 도형을 우리가 직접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고 x축으로 대칭이동시킨다면 답을 찾을 수가 있겠어요. 자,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, 그러면은 얘 점을 마이너스 1만큼 움직이면은 얘가 여기로 가겠고 얘는 여기로, 얘도 여기로 가서 그림이 이렇게 옮겨져요. 그렇죠? 자, 1번까지는 옮겼고요. 이제 2번 볼 건데 2번도 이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거죠. 얘를 기준으로 대칭 이동하면은 그림이 그대로가 될 거예요. 대칭 이동해도 그림이 그대로죠. 얘는 얘를 기준으로 대칭 이동해도. 정답은 1번이 됩니다.